좀 볼까요? 뭐가 떴는지. 팅커벨이야 뭐야. 페어리 이벤트 하나봐요. 이번엔 쿠작 이벤트 최악이었거든요. 족같은 서버가 다 통제해가지고 쿠작도 못 잡게 하고. 길타스 유일변신 획득 축하 이벤트, 유일변신 축하 이벤트 푸시 보상. 고맙습니다. 아, 이거 또 새로운 호구가 왔다고. 아이나사드 5,000개랑 유일변신 등장 축하 선물. 유일변신이 거의 매주 나오네요. 신규 아이템 컬렉션 리스트 추가. 컬렉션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는구만이. 어이구, 갑자기 또 파템도 시세 올라가겠네. P50, PVP reduction 무시. P만 계속 올리는구나. 나중에 씨발 P 10만 P 되겠다. 나중에 3년 뒤에는. 어? 김택진 변신까지 나와가지고 씨발 그냥 P만 존나 올려주고 근거리 명중 올려주고, 명중 올려주면 또 명중 떨구는 거 팔고, P 올리는 거 팔고, P 깎는 거 팔고. 개새끼들 그냥 컬렉션은 매주 나오는구나. 신규 아이템 추가. 파멸의 증표를 먹어야 돼. 파멸의 기란 감옥에서 파멸의 증표를 10,000개 모아서 5,000개 모으면 근댐 올라가고. 하긴 뭐 다 올라가는 거 의미 없지. 나만 올라가나? 옆에 옆집 영희도 올라가고 뒷집 철수도 올라가고, 어? 옆방에 사는 아빠도 올라가는데 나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서 사실상 우리끼리 염병하는 거지 그냥. 혈맹 월드 이전. 이번에 서비전 풀리면 또 아이템 좀 또 돈 빌려가지고 사야겠다. 누가 집행검 살 돈 안 빌려주나? 씨부레과 집행검 사버리게. 어? 6천만 원이던데. 특별 제작 이벤트? 와, 이것도 한정판으로 이걸 또, 와, 씨발 빠친코 눌렛 나오네 또. 성장 물약 3개로 이거 하나 준 다음에 나머지 한 짝 맞추라고. 살짝 씨발 미끼 푸는 거 봐라 이거. 이거 사람들 존나 하겠다. 와, 이거 만든 새끼 사람 심리 존나 가르친다. 이거 나오면 또 7짜리 하나 맞추거든. 인정? 장치를 쓰겠냐고. 문양 초기화 두루마리 40개. 저건 하지. 와, 완력 팔찌 각인으로다가 존나게 빨아먹네 이거. 기존에 갱 차고 있는 사람도 저격하고 없는 사람도 저격할 수 있는 대단한 거야. 한정 제작 추가 리스트인데 이것도 무슨 개새끼 반지야? 대가리에다가 개 돼지 박아놓고 씨발 진짜 그냥 와 진짜 개돼지로 하네. 어? 개반지 뭐야 씨발 이거. 아주 그냥 씨발 유저를 그냥 진짜 가축으로 하는구나 이 새끼들. 이거 누가 뽑냐 이거? 아니 한 번 클릭할 때 또 100만 원 하냐. 이거 막말로 나라에서 한번 뽑아봐야 돼요. 공무원들이 자기 월급 갖다가 이거 뽑아봐야 돼. 국회의원들이. 가만히 있나 그 사람들이. 이것도 뭐야? 액세서리 보호주문서 10장. 액세서리 보호주문서. 아, 악세 주문서를 참 개새끼들 진짜. 아, 파는 거야. 드다 300개에 악세사리 보호주면서 50개. 눈티스 귀걸이 정해줄 확률로 스내퍼 반지를 보호해주는구나. 안 날라가게. 두 손은 왜 모으는 거야 씹새끼야. 교회도 한 번도 안 가면서. 개돼지들 모아가지고 성당 가서 뭐 또 그냥 염주 돌리면서 십자가 매가지고 기도하라는 거야? 뜰 때? 근데 이거 안 살 수가 없는데? 아툰의 변신 카드 상자 뭐야 또. 아툰의 지원품 선택 상자. 아주 그냥 씨발 화려하다 상자. 뭐 초이스도 되고 스킬 카드 드다 확정 희귀 카드에다가 아주 그냥 코인은 코인대로 다 넣고 주문서는 씨발 화투패 마냥 씨발 땅불 마음 불 마음 다 있네. 아툰의 변신카드 상자 뭐야? 우와! 각성 알폰스 판도라 잭오랜턴. 와, 이거 살만한데? 나 없으니까? 그 밑에 거는 뭐 나오는 거야? 그 밑에 거는 초이스로 드다 500개 괜찮지. 와, 존나 사고 싶지 않은데 본주 되니까 이게 마음 아프다 마음 아파. 던젠 컬렉션은 또 뭐야 씨발 또. 아, 이것도 박아야 되는 거야. 이것도 전체 서버 제작 리스트. 아 씨발 이것도 사야겠네. 얼음 여왕의 영웅 카드 선상자. 아, 아래 중에 4개 중에 진짜? 아, 이거 해야겠네 이거는. 아 씨발. 야, 눌러라 이거 업데이트에 다양. 아니 지금도 이 새끼는 이거 이 새끼 댓글도 못 달게 이 새끼들이. 와, 진짜 쓰레기야. 이 형들 10층에 싸우는 건가? 나야 나 치지마 나야 나. 씹새끼 알았네. 서버가 다르니까 눈치 빠르네 저 형들. 아이고, 할파스 안 먹었어 이거를 누가? 세상 얌얌. 우리 같은 중립한테는 할파스가. 찐또 일로 와. 에? 일로 와요. 야 뭐야 씨. 뭐 씨. 뭐야 저 사람. 존나 아프네. 씨 죽을 뻔했네. 무슨 진짜 총 맞은 것 같아. AK 쏘나? 아니 형들 방송 보고 오면 어케. 어쩐지 피가 존나 빠지더라. 아니 놀랬잖아. 헉팀들 싸웁니까? 아, 탐 내고 왜 두크 6서버 왜 저거 안 올라가 있어 형님? 저기는? 야 적대 올려라 적대. 군주님 적대 올리세요. 네 올리겠습니다. 접속 중입니다. 나 혼자 혈원이 한 명이라 씨발. 나 혼자 군주에 나 혼자 총군에 나 혼자 지휘에 나 혼자 다 하네 씨발. 1인 기업이야. 중재 없어요. BACK. 형님 추가됐습니다. 죄송합니다. 좀 패겠습니다. 아니 헉팀 왜 저기지? 아니 헉이 왜 적으로 올라갔어요? 자 중재! 야 뭐하는 거야 이 개 병신 같은 군주 빠가사리 새끼야. 헉팀을 왜 올려 이 개새끼야. 예 죄송합니다. 삭제하겠습니다. 내렸어요. 실수.
아니 뮨 돌린다. 야 뮨! 자 마한 쓰고. 자 어디야? 5층이라 그랬지? 아니 씨발. 아 8층이라 그랬나? 아니 씨 9층이라 그랬나? 9층? 아니 어디야? 좋아! 죽어봐라 이 새끼야. 너만 쌓인다. 우주 이 씹새끼야. 7대 좋았지? 이 새끼야. 어? 어? 때리면 망 써야지. 도망가야지. 어? 도펠 낮추는 거. 베레따 와야지. 비영신 새끼 나만 치죠? 7대 좋았지? 나 도펠로 해야지. 새끼들 헷갈리라고. 야 밀렸어 베레! 씨발. 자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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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 우리 진짜 1인 기업 1인 기업 존나 슬프다. 눈치껏 해야 돼. 어? 톰슨 가젤이야 씨발. 뮨도 없고 소통도 없고. 우리의 유일한 혈원 왔습니다. 우리 혈원 왔어요. 왔어. 끝났다. 보여주자. 탑TV 예전 같지 않다는 걸. 자 뮨 돌리고 카운터 감고. 자 17강 가면서 5층 간다. 헉팀 알았나? 대답 안 해도 된다. 지인은 나 혼자 한다. 10층 가는 척 하면서 5층 갈 거야. 자 5층. 자 가 5층. 아니야 10층 가. 어디에서 부적 씨발. 자 외곽으로 외곽으로. 탑 고구마. 탑 고구마 이 새끼 삶아버려. 탑 고구마 die. 탑 질럿. 탑 군밤. 고구마 군밤 삶아버려. 우주 교만. 우주 이 씹새끼야. 7대 좋았지. 망 한번 써주고 탑 내고. 자 베르 씨발. 자 바로바로 오라고. 그냥 할만해. 다 밀었어. 다 밀었어. Die. 한 명 죽었어. 왕건 맞으면 베르. 내고형 죄송한데 별풍선 모자랬어요. 네? 야 빗소리 저 유일변신 이거 뭐 있냐? 유일이건 나발이건 베르 했다와 씨발 죽을 뻔했어. 자 씨발 밀렸어. 저는 베르. 잘했어 잘했어. 많이 죽였어. 자 많이 죽였어. 자 많이 죽였어. 아니 어떤 씹새끼가 족같은 채팅치네요. 너랑 가오랑 뭐가 달라? 개새끼야. 이 맛에 보는 거지. 어? 또 간다. 자 저런 가자. 올라가자. 보여주자. 우리가 누군지. 어? 우주대로. 별거 없지. 탑이 뭐 되겠냐? 어? 뭐 됩니까 우주팀? 어? 야 다 씨발 잠깐만. 방어형 베레 나 들렸어. 베레 씨발.
와, 경험치 떨어진 거 살벌하다, 살벌해 지금. 몇 층? 자, 가자! 보여주자 우리가 누군지. 5층으로 간다. 자, 오는 거 뒤에가 잘라. 자, 셋이로! 셋이로! 야, 뒤에 온다, 뒤에 온다, 뒤에 온다! 뒤에 온다! 빨리 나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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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길 막을게 여기서. 아무도 못 간다 여기서. 아무도 못 간다. 씹새끼들아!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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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어서오세요 형님들. 가보세요. 한번 떴을 거예요 3시 방향으로. 예, 같이 하는 거 아닙니다. 헉팀이랑 같이 하는 거 아닙니다. 예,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탑님들. 그렇게 애들이 세지 않아. 어? 아 씨발. 잠깐만. 아 씨발. 아 잠깐만 스턴. 아 씨발 왜 이렇게 세 이 새끼야. 씨발. 탑님들 너무 세네. 안돼 안돼 안돼. 싸움 끝, 싸움 끝. 어 안돼 안돼. 고맙습니다. 수고 많으셨어요. 너무 세, 너무 세. 우리가 놀 때가 아니야.